뭐 좀 갑작스러운 전개가 되긴 했지만 이번에 저 결혼합니다. 하... 인생이란 게, 인생이란 게 앞날을 모른다지만 그녀를 선택한 제 선택은 최고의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하... 인생이 다시 시작되는 기분이에요. 저 일합니다. 가장으로서요. 예전에는 여자들한테 인기 많은 게 가장 좋은 줄 알았는데 저 여자 없으면 이제 안 되겠더라고요. 한 여자만의 남자입니다. 아, 그녀요? 글쎄요. 트레이스인데 시간이 좀 걸리나 봐요. 아, 올 때가 됐는데.
저기요, 그 사람 아저씨.
네. 아, 네.
나제비 씨 되시지요?
아, 네, 맞습니다.
오늘 한가인 씨랑 결혼하시기로 하셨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우쩌노 한가인이 그 여자가 플라워 스네이크, 즉 꽃뱀입니다.
네?
웃지 마세요. 이 사람아, 이게 상당히 심각한 문제예요.
그럴 리가 없어요.
벌써 누가 칠 범이야, 칠 범. 일곱 명이나 당했다고요. 내가 여름부터 시작해서 벌써 칠 개월째 이 나시에다가 요거만 입고 요거만 입고 이지랄 이지랄 몇 개 써서 그것 때문에 여러 번 만나가지고. 아휴, 어쨌든 당신은 조사를 받으러 가야 하니 저와 함께 가시지. 아, 끝났어. 없어, 플라워 스네이크. 아, 아, 피해자는 있어. 금방 갈게. 국밥 시켜놔. 응?
가인 씨, 가인 씨 어디 있어요? 가인 씨, 가인 씨, 아, 가인 씨, 가인 씨, 가인 씨 어디 갔어요? 가인 씨, 가인 씨.
모든 것이 게임이었던 나제비, 진실한 사랑이 느껴졌던 거죠. 그는 행복했었죠. 그녀에게 그녀의 마음 모두 주었죠. 그녀의 배신을 알아버린 후 그는 무너진 거죠. 그는 견딜 수가 없었죠.
가희 씨, 끝났어요. 가희 씨.
나재비 씨, 오늘 정말 수고했어요.
가희 씨, 가희 씨.
어, 어, 나재비 씨.
키스해줘요.
얼굴이 달라요. 얼굴이, 얼굴이. 이게 바로 나재비 씨의 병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으로 처음으로 만났는데 배신을 당하게 되면서 정신적인 아노미 현상으로 모든 세상 사람들이 다 한가희 씨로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고민 진짜 많이 했어요. 내가 그렇게 한가희 씨를 닮았나. 죄송합니다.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환자 소개하도록 할게요. 고씨 집안의 독한 여자. 그래서 이름이 고독해. 부잣집으로 시집을 가게 됐는데 시집살이가 너무 매서웠다고 해요. 남편은 일찌감치 교통사고로 죽고 그러고 나서 시어머니는 치매기까지. 그런데도 고독해 씨는 이런 치매 걸린 시어머니를 끝까지 돌보았다고 해요. 이런 착한 고독해 씨가 어쩌다 여기까지 오게 됐을까요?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독해!
예쁜 치마 입었네. 내 거야, 내 거야, 나 줘, 내 거야. 어디도 예뻐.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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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내 거야, 내 거야, 내놔. 내 거야. 죽어 이년아.
어머니, 어머니 그만 좀 하세요. 그만 좀 하세요, 그만. 어머니, 왜 쓰레기를 달라 그래, 아까부터.
예뻐.
아, 쓰레기잖아. 정말 진짜 그만 좀 해요, 그만.
거야. 나 죽을 거야.
아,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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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사줄게.
저 죽을 거야.
사탕. 자, 우리 어머니 사탕 먹자.
사탕, 나 사탕 좋아하지요.
우리 우리 사탕 먹자.
사탕, 사탕, 사탕. 맛있어. 뭐지? 이 년이 시엠 이름을 함부로 불러. 이 대박.
어머니, 어머니,
세상도 어떤 년. 내가 사탕까지 줄 거면 빨리 줘. 어떻게 나 당뇨 걸린 거 뻔히 아는 년이 이년 이년 이 죽어!
어머니.
죽어! 지가 그거 죽인 년이 이제는 까지 죽이려고 하네. 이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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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라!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그만 좀 해요. 아, 아.
언니, 사탕 먹어.
치킨 좀 많이 주세요.
나나 많이 처먹고 일하는 거냐? 이런 너 없는 년
어머니 그만, 제발 그만 정신 좀 차려 제발.
이년이 아들만 똑바로 낳았어도 내 아들은 그렇게 죽지 않았어. 여자가 말이야, 여자로 태어났으면 지고지순하게 남자에게 시집을 가서 아들이나 낳고 애나 낳고 그렇게 살아야지. 어디 매력도 없어서 남자를 밖으로 나돌게 해.
어머니, 제가 언제 그랬어요, 어머니? 어머니 제발 좀.
네가 아들을 몰라서 그렇잖아.
어머니 진짜 왜 저한테 아니에요, 어머니.
아이고, 아이고, 며느리가 나 죽여요. 사람들 며느리가 나 죽이려고 해요. 난 불행해요. 평생 고생만 했어요. 불쌍한 나를 왜 관심 하나요? 내 일생 한 번도 행복해 본 적 없어요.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불행한 여자. 남편 하나 있던 게 침대에도 꼼짝을 못했죠. 문 열던 기저귀만 갈다 뒤져버렸죠. 아들 하나도 있었는데 걔도 꽉 끼지고 어떻게 나보다 살란 말이야. 세상에 행복한 건 지천으로 가렸죠. 돈 많은 놈, 똑똑한 놈, 난 이제 아무것도 아니야. 오, 역같이 또 있네.
어머니가 눈이 없기는요.
나 아무것도 없어 이년아.
어, 할렐루야. 이것 봐요, 내가 평생을 이렇게 이렇게 살았던 거야, 이거.
세상에 행복한 건 지천으로 가렸죠. 나 맨날 며느리가 죽이려고 하는. 어, 이 역같이 또 있네. 내가 이렇게 불쌍한 나, 무식한 나, 저 술을 팔리다. 난 노래해요. 난 불쌍해. 아동적인 세상에 당뇨까지 걸렸어요. 이래서 나는 불행한 여자야. 밥한 빨래하고 기름 지우고 화분에 물 좀 해드리고 두 손이 열 개라도 모자랄 지경이에요. 밥한 빨래하고 기름 지우고 화분에 물 좀 해드리고 두 손, 두 발이 열 개라도 모자랄 지경이에요.
어머니, 그만 좀 하셔, 제발. 아, 우리 집에 가요.
아, 놀이터다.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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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항상 말했잖아, 길거리에서. 어? 길거리에서 차 조심하라고, 트럭도 있고. 커, 안 커?
머리가 야.
그러니까 커. 그러니까 안 돼. 나 집에 가요, 집에. 자, 집, 집, 집.
언니 우리 어디 가요?
우리 집에 가서 어, 집에 가서 청소하죠.
집에 가야지. 언니 우리 어디 가요?
놀, 놀아요. 제발.
청소 우리가 아닌데.
집.
아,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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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이에요, 어머니. 어머니.
이렇게 몇 바퀴 돌면 집이고, 이렇게 몇 바퀴 돌면 또 병원이고, 그럼 이렇게 몇 바퀴 돌면 집이고, 병원이고 집이고 병원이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겠네.
어머니 제발! 왜 그래? 우리 집 맞잖아. 어, 우리 집 맞는데 왜 그래? 봐요, 땡칠이도 있고.
땡치리!
땡칠이 있잖아요, 땡칠이.
땡치리가 있어.
어, 땡칠이 맞잖아, 우리 집 땡칠이.
땡치리! 우리 땡치리 할머니 많이 보고 싶어.
언니, 언니 봐. 땡칠이 맞지? 어? 아, 옷에 늦긴 했는데 땡칠이 맞아.
아니야, 땡치리 아니야. 이거 나 땡치리는 저렇게 안 하고.
아니야, 땡칠이 맞아. 머리 내려서 그래, 오늘.
아니야, 이년이 날 죽이려고 이상한 데를 데려왔구나. 내가 널 가만두지.
어, 제발.
내가 널 저주 걸 거야. 이 저주받을 개 같은 년아, 내 저주를 받아라.
어?
감자의 싹이라서 처먹지도 못하게, 감자의 싹이라서 처먹지도 못하게, 처먹지도 처먹지도 못하게, 처먹지도 못하게, 처먹지도 못하게.
아, 어머니 제발 그만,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아까부터 진짜. 청소 좀 하고 올게요. 좀 쉬고 계셔, 제발. 어, 나 땡칠이랑 놀고 있어.
어, 좀 힘드네.
어, 힘들잖아.
힘들어.
땡칠아. 땡칠아, 일로 와봐.
내가 지금 저주를 걸어다니까 숨이 걸려. 그래서 우리 땡칠이가 할머니를 위해서 애교를 부려줘야겠어. 땡칠이 옛날에 잘하던 거 있지? 땡칠이가 좀 이상해. 땡칠이. 땡칠아, 누가 할머니가 여자 손에 이렇게 세게 두라고 했어. 좀 더 살포시 아름답게, 좀 더 남자답게 젠틀하게. 땡칠이. 그럼 두 번째, 땡칠이 지져.
땡칠이! 그거밖에 못하나! 너무 못하는구나. 아, 그래. 알겠어. 이건 내가 넘어가준다. 땡칠이 마지막이야. 이거 잘하면 할머니가 상 줄 거야. 땡칠이? 땡칠이? 총은 그렇게 맞지 않아. 군대를 아직 다녀오지 못했나? 땡칠이? 어, 이번에도 잘했어, 이거. 할머니가 사탕 줄게. 일어나서 가. 너무너무 잘했어. 할머니가 두 번째 상을 줄 거야. 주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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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섬. 저주 푸는 방법이야. 감자의 싹을 잘라 처먹을 수 감자의 싹을 잘라 처먹을 수 처먹을 수 처먹을 수 있게 처먹을 수 있게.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땅 사잖아. 이거 뭐야? 어?
몰라요.
이거 뭐야? 땅 잠실 땅 사야 잠실.
몰라, 아무것도 몰라. 건드리지 마.
하나, 둘. 천평이잖아. 잠실은 천평이잖아. 어머니 이거 뭐냐고.
나는 청소나 해. 이거잖아. 졸려 잘 거야.
그래. 이거로 내가 가져야지. 서방도 죽고 치매 걸린 시어머니 모시고 사는데 이 정도는 가져야지. 소유권 인정? 팔아, 팔아버린 거야? 아. 야, 이 미친놈이네야. 키우던 개새끼들도 이렇게는 못한다. 어머니, 일어나. 일어나.
언니 우리 어디 가요?
우리 산에 가자.
등산 가는 거야?
우리 아니 고려장이라도 해야겠다. 일어나.
아, 싫어, 싫어, 싫어.
어, 일어나.
싫어. 내가 잘못했어. 아, 싫어.
가자고.
아, 아, 싫어.
나는 너 싫어. 일어나.
미워. 집에 갈 거야.
고독해 씨,
네.
돌아가신 박고집 씨 며느리 되시죠?
네.
국제 변호사 다니 홍입니다. 한국 이름은 한국 이름은 홍단이고요. 편하게 삼점이라 불러주세요.
어떤 일로?
돌아가신 박고집 씨께서 고독해 씨에게 유산을 남겨주셨습니다.
아까 삼십 년을 함께 살았는데 이래 편지는 또 처음 쓴다. 아휴, 종갓집으로 시집을 와가지고 아들 못 낳는다고 구박받고 그도 모자라 첩질하다 뒤진 남편 원망에 눈물 마르기도 전에 못된 시애미 때문에 아들 죽였다고 욕하는 시애미 때문에 너무 고생이 많았다. 내가 생각해도 난 참 못된 시어머니였어. 내 마음속으로는 그러지 말아야지 말아야지 하면서 똑같은 처지, 남편도 없는 처지에 참 너한테 그러지 말아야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너만 보면 자꾸 먼저 간 큰애가 생각이 나서 내 속 없는 소리를 많이 했다. 참 미안하다. 아! 잠실 땅! 그 땅 너 주려고. 이제는 너 인생을 살아. 그동안 고생 너무 많이 했으니까 재밌는 거, 맛있는 거, 입고 싶은 옷, 뭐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 그리고 요즘 자꾸 내 정신이 오락가락한다. 내가 확 미쳐버리기 전에 죽어버려야 네가 조금 살기가 편할 텐데, 그치? 내가 완전히 가버리기 전에 너한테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말이 한 가지 있다. 독해야, 우리 며느리, 아니지, 내 딸내미, 우리 독해. 그동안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미안하고 고맙고 그리고 사랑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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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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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어, 어, 어머니, 어머니, 변호사님, 우리 어머니 좀 살려주세요. 우리 어머니, 내 변호사님, 어머니, 벨 같아요. 어머니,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디 계세요? 어머니, 제가 제가 잘못했어요. 어머니. 어머니.